와, 한시름 났습니다.
네, 다행이죠.
네.
아무튼 써보시고 문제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아, 그래도 어떻게 좀 멀리 온 보람이 있으신지.
아, 그럼요.
아, 다행입니다.
아,
네, 일단 오케이. 또 고객님이 갖고 온 컴퓨터인데 혹시 고객님 어디서 오셨다고 했죠?
금산이요.
금산이요?
네.
얼마나 걸리던가요?
한 1시간 걸린 것 같아요.
아이고.
유튜브 보고 <laughs> 들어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요즘은 타식 분들이 더 많이 오셔가지고, 예, 그래도 1시간 정도면 그나마 마음이 좀 놓이는데 요즘 막 울산, 파주 이런 데서 오시니까.
네. 쇼트 난 것 같아가지고
뭐 어디가 어떻게 좋다는 말씀이시죠?
그 제가 정확히 몰라겠어가지고 그래서 갖고 왔거든요.
네네. 조립은 하셨고, 그쵸? 그럼 처음 본인이 하신 거예요, 그럼 조립을?
네, 조립을. 네, 맞아요. 다 제가 했어요.
처음 해보신 거예요? 원래 할 줄 아세요?
한번 해보고 그러고 해본 건데
네. 일단 증상부터 볼게요. 지금 뭔가 그 조립도 하다 마셨네요, 그쵸?
그 뒤에 제가 허브 뺐거든요, 그냥.
네. 네.
빼고서 지금 그 ARGB 그거 선이랑 팬 선 다 빼놨어요, 지금.
네. 네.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서.
일단 그럼 전원조차 잘 안 돌아오는 상태라는 거죠?
네, 맞아요.
이렇게 볼게요. 아예 반응이 없네? 아, 뭔가 들어오다 마네요, 그쵸?
방금 저 이렇게 했다가 네, 지금 램 저렇게 불 들어오고 끝이거든요.
네. 지금 증상은 버튼 눌렀을 때 정상적이지 않은 반응, 뭔가 전기가 통하는 것 같긴 한데, 그쵸?
네.
잘못 연결한 거 없어 보이는데. 자, 이럴 때는 파워부터 멀쩡한지 봅시다. 파워가 불량인 케이스도 분명히 있으니까. 파워 불량 같은데요? 지금 보시면 원래는 연결과는 별개로, 이러면 또 정상인데? 지금 CPU 파워핀을 빼니까 아까랑 다르죠?
네.
아까 이것만 들어왔잖아요.
네.
이게 정상적인 반응이에요.
아,
현재 이 상태가. 물론 여기가 안 도는 건 팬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혹시 몰라서 말씀드리는데 뒤에 하드 하나 꽂혀 있고, 네, 하드 하나 꽂혀 있어요, 지금.
네. 방전부터 일단 해볼게요.
네.
자, 일단 뭐 제가 할 수 있는 기본적인 것들은 애초에 성립이 안 되고 방법들이, 그건 전원이 들어갈 때 이야기고, 지금 전원이 정상적으로 들어오지 않은 상태잖아요.
네.
제가 왜 이거를 CPU 쪽으로 의심하냐면은, 테스터기 했을 때 이렇게 CPU 핀, 파워핀이 들어갔을 때는 제대로 출력이 안 되고요, 파워 테스터가.
네.
제가 뺐을 때는 제대로 출력이 돼요.
네.
물론 그럼에도 파워가 고장이면 그럴 수 있는데, 어쨌든 CPU 파워핀에 영향을 받는 거라서 그쪽에 문제가 있어도 제대로 안 나오거든요. 자, 다시 꼈어요. 볼게요. 그쵸? 바로 나가버리죠. 근데 얘를 빼면 또 괜찮단 말이죠.
네.
그럼 물론 파워 문제일 수도 있고, 보드 불량일 수도 있고, CPU 쪽 핀이 휜 걸 수도 있고, 가능성 여러 가지예요, 이러면.
네.
자, 한 번만 더. 똑같을 것 같긴 한데, 일단 그러면 CPU부터 한번 볼게요.
네.
자, 다시 한번 이걸로 해결할 수 있으니까 너무 이렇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또 방금 디램에 불 들어온 거 아닌가? 다시 이거 불 들어온 순간을 좀 볼게요. 둘 다 불 들었다 나가네. 이거는 뭔가 연결을 크게 잘못하신 느낌은 아닌데, 이번에 램을 바꿔서, 자, 파워 바꿨고요. 그쵸? 지금 저희 걸로 임시 테스트 파워로 연결했습니다. 똑같을지 볼게요. 똑같으면 이제 보드 아니면 CPU, 거의 보드죠. 왜냐면 CPU까지 바꿔봤잖아요.
네.
네. 다시 임시로 잠깐 달고 켜볼게요. 그쵸? 제 말이 맞죠? 네.
파워 문제네요, 그럼.
그렇죠. 파워에 따로 연결된 게 또 뭐 있어요? 지금 현재?
파워에 하드디스크 한 개만 연결돼 있어요.
네. 그러면 가능성은 낮은데 하드를 배제시켜 볼게요.
하드는 쓰던 거거든요.
그렇긴 한데 SATA 장치에서 불량 발생하면 별의별 문제가 생기거든요. 근데 요즘 만약에 은근 불량이 있네. 며칠 전에도 마이크로닉스였는데 좀 허무하죠.
네.
근데 이게 낫지 않아요? 그쵸?
아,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예. 예, 예. 마음 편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런 거는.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
네.
고객님 실수로 이게 CPU가 파손됐다 칩시다. 그럼 그 방법이 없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안 하셨지? 이렇게 하셨지? 제 마지막 검증만 해드릴 거예요.
네.
네. 오씨, 방금 이런 거. 몰라.
아, 그런 걸로 이제 핀이 휘는 거죠.
얘는 괜찮은데 얘가 탁 하면 탁 하면 할 수 있어요.
아,
CPU 놓치는 경우도 있고, 전에 저희 직원 하나가 CPU 놓쳐가지고, 이러면 고객님이 조립을 못 하시는 건 아니에요. 제가 딱 봤을 때도 어디 딱히 뭐 여기 갔네 이런 얘기 안 했잖아요. 저는 눈으로 봤을 때 이미 고객님이 조립을 이미 경험자라서 그런가 큰 실수가 있어 보이진 않았어요.
네.
마지막 검증은 하드디스크. 자, 한번 가볼게요. 진짜 뭐 SATA 때문에 그럴 수도 있으니까. 서요.
파워네요. 파워.
고객님 파워란 거예요 지금.
제 파워예요, 이게?
네, 지금 SATA 문제라니까요. 물론 SATA 다시 해볼 거예요. 될 수도 있어요, 그래도. 지금 제가 한 건 SATA 뺀 거밖에 없어요.
아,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하드를 다시 연결해 볼게요. 자, 켜보겠습니다. 봐봐요.
SATA.
그쵸. 정확히는 하드디스크 불량. 네.
어제까지만 해도 되게 잘 됐던 하던데.
하드는 원래 그래요. 특히 외부 충격이 너무 취약한 것도 있고. 그러면 이번엔 반대로 얘한테 줘볼게요. 이 SSD에.
네.
SATA 파워가 남는 게 이렇게.
하드 불량이네요, 그럼?
그쵸. 지금 제가 해본 거는 CPU 바꿔보고, 그쵸? 램 바꿔보고, 파워 바꿔보고, 그랬는데 뭔가 지금 다 뭔가 될 듯 말 듯 하다가 제가 마지막으로 저희는 원래 파워 불량인 줄 알았죠, 그쵸?
네.
예, 그냥 파워만 자꾸 이상한 증상이 있었으니까 제 파워는 잘 됐고, 근데 제 파워는 뭘 안 했죠? SATA 파워를 안 넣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건 염두하고 작업을 하니까. 그래서 파워를 바꿨다고 된 걸 수도 있지만 파워에 SATA가 안 들어가서 된 걸 수도 있다. 그래서 고객님이 SATA는 딱 하나만 있다. 그 하드디스크.
네.
저는 하드디스크 빼고 하니까 잘 됐죠. 그러니까 이게 점검이 다 해봐야 돼요. 한두 번 해보면 되는 게 아니라 왔다 갔다 계속 해보면서. 그럼 일단은 고객님 여기서 끝날 게 아니라 저는 그럼 바이오스 진입이나 윈도우 진입까지 확인을 하고 마무리해야죠. 그럼 어쨌든 뭐 문제는 해결했으니까 이거 고객님 요청대로 재조립 들어가겠습니다. 이어서 조립을 보자. 별일 없길 바랄 뿐입니다. 자, 이제 지금 검증 중인데 보시면 하단 3개 그쵸 돌죠? 그리고 후면 돌죠? 측면 돌죠?
네.
그리고 상단도 돌아요.
와, 한시름 났습니다.
네, 다행이죠.
네.
아무튼 써보시고 문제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아, 그래도 어떻게 좀 멀리 온 보람이 있으신지.
아, 그럼요.
아, 다행입니다. 네, 이거는 제가 좀 같이 도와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그걸 주시고 고객님 거 비싼 걸 고객님 드세요. <laughs> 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차 문 열려 있나요 지금?
아니요, 일어나야 돼요.
네, 먼저 열고. 자, 또 알겠습니다, 고객님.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뒷자리 좋나요? 네, 이거 뒷자리 안 돼요?
네.